이천이십오 년 사월 팔 일 화요일이에요. 안녕하세요. 도영e에요. 오늘은 오늘은 사월 팔 일 화요일이에요. 하늘을 보니까 흐리네요. 하늘을 보니까 흐려요. 얼른 또 나서야지 또. 오늘은 또 잘 가야지 또. 오늘은 늦지 말고 잘 가봐야지. 라면 끓여서 먹어서 그런지. 우, 우, 차들이 깜빡이 켜도 그나마 저 차가 옆으로 비켜서 그렇지.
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어우, 벚꽃이 아주 그냥 쫙 폈네. 요번 주 일요일날 벚꽃 구경 가면 좋을 것 같은데 그 전에 비가 뭐 세차게 올지는 몰라요. 만약에 세차게 온다면 벚꽃이 호드르륵 호르르륵 호르륵 떨어지겠죠? 다 핀 상태에서. 만약에 다 피지 않는 상태에서는 보면 뭐 예뻐질 거고, 꽃봉오리가 다 필 때쯤에 비가 세차게 내리면 그냥 벚꽃이 호드르르르르 맥없이 떨어질 거예요.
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아, 저번에 보니까는 주유소 하나 일자리 <coughs> 나왔었는데 지금 또 주유소 자리가 없어.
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아이 참. 공장도 없어. 공장? 뭐 찾아보면 있겠지 뭐. 요양보호사 일은 엄청 많아. 엄청 많더라고요. 보니까 직업이, 요양보호사 직업이 엄청 많아요. 의정부는 거의 대다수 요양원, 주간보호센터 뭐 그런 것들이 이러더라고요.
돈이 많으면 <clears throat> 세차장 딱 찾아가지고 세차나 샥 하면서 할 텐데 없네. 돈이 없네. 아무것도 없네.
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그 실습하러 나가면 어저께 웃음, 웃, 웃음을, 웃음, 웃음이라고 그러는데 프로그램 하는데 어르신 모두 다 인지력이 높으셔서 잘 따라 하시더라고요. 꾸준히 체조를 하시는데 여쭤봤어요. 이 남자 어르신한테 물어봤는데 이거는 꾸준히 해야지 유연해져. 갑자기 하면은 안 되더라고. 운동도 꾸준히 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. 아, 힘들어 못하겠어 해버리면 이제 못하는 거예요. 오늘 하루 종일 날씨가 이렇게 흐릴까요? 어, 그럴 수도 있어. 구름이 잔뜩 껴가지고요. 아니면 이따가 뭐 점심때 다시 햇빛이 쨍끗 뜰지 나도 모르겠네. 그때 가봐야 알겠네.